130년의 은혜를 이웃과 함께 마지막 말씀입니다. 오직 은혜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의 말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 연동교회가 연못골 이곳에서 이 한자리 이 마을을 지키며 130년의 세월을 함께했다라는 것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아, 역사가 참 오래된 교회구나, 전통 있는 교회구나 라는 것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 예수를 믿는 자 우리에게 기준으로 본다면 연동교회가 130년의 교회가 된 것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연동교회 130년을 돌아보면 그 모든 것이 은혜가 아닌 것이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게일 목사님이 양반이 아닌 천민을 1대 장로로 세웠고요. 2대 3대도 다 천민으로 세웠습니다. 그 상황에 양반들이 반발해서 연동교회를 떠나 새로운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교회가 갈라진 것이죠. 교회 안에 내분이 생겨서 어쩌면 연동교회는 10년이 채 되지 않아서 이런 문제로 갈라졌고 또 사라지는 교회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일제 말기에 해방 직전 또는 해방 후에 일제에 동역했던 성도들 또는 끝까지 항일에 대한 의지를 가졌던 성도들이 서로 갈라지기도 했었고요. 해방 후에는 우리 교회가 위기를 겪기도 했었습니다. 6.25 때 교회를 두고 피난을 떠났죠. 폐허가 되었고요. 포화에 정말 교회가 무너졌었습니다. 다시는 연동교회가 세워지지 않고 새로운 교회를 우리 각각 흩어져서 남아있는 교회로 가자라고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연동교회는 6.25 동란 이후에 다시 교회를 세우고 지금까지 이어져 왔죠. 이후에도 우리 교회는 크고 작은 여러 위기들을 겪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130년까지 왔지만 실제로 우리 역사를 돌아보면 14년, 아니 26년, 39년쯤 되어서 언젠가 무너질 수 있었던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개척교회를 하고 연동교회 왔습니다. 개척교회 시작할 때 선배 목사님들이 제게 이런 충고를 해주셨습니다. 개척하고 첫 주간, 첫 주일, 첫 예배가 가장 큰 위기다. 새롭게 개척한다고 소문을 듣고 교회에 방황하던 영혼들이 그 개척교회에 오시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게 첫 예배를 드리고 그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아유, 목사님 설교 들어보니 별로 없네. 내가 싫어하는 성도가 저기 앉아있네. 아유, 난 이 교회 못 오겠다 하고 첫 주일 예배 드리고 그분들은 그 다음 주에부터 오지 않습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얘기하고요. 개척한 교회가 첫 주일 예배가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개척하고 첫 주간에 제 아들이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갑자기 숨을 쉬지 않고 큰 아픔을 겪으면서 중환자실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지금 개척한 첫 주일에 가장 은혜로운 설교를 준비해야 되는데 제 아들이 갑자기 쓰러져서 지금 사경을 헤매게 되었습니다. 본문만 잡아놓고요, 제가 내일 당장 예배를 준비해야 되는, 개척 예배를 준비해야 되는데 토요일 날까지도 말씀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첫 주간에 첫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제가 그때 이 교회를 주께서 부흥시켜 주시고 개척한 교회지만 어느 교회보다도 큰 교회로 세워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때 제가 무슨 한 주 동안 기도했냐면, 하나님, 저 아브라함처럼 이삭 바치고 이 교회 하라 하시는 겁니까? 저 그렇게 못합니다. 아들 바치고 교회 못합니다. 엉엉 울면서 그 기도했습니다. 첫 주간에 제 기도는요, 개척교회 부흥과 개척교회가 잘 되는 것에 대한 기도가 아니라 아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개척한 교회는요, 첫 주일, 첫 주간, 첫 예배 때가 가장 큰 위기입니다. 그리고 선배들이 얘기합니다. 그렇게 첫 주일, 첫 예배, 첫 주간이 위기고 위험한 날인데 그날을 잘 이겨내면 개척하고 한 달, 개척하고 3개월, 개척한 후에 6개월, 개척하고 1년이 계속해서 위기가 찾아올 거라고 얘기하십니다. 개척교회가 정말 뭐가 그렇게 힘든지 1년 내내 돌아서 생각해보니 그 조언이 다 맞았습니다. 개척하고 1년이 지나 한 해를 돌아보니 개척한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이 개척교회를 향한 수많은 사방에 비난과 유언비어가 가득했습니다. 목회자인 저, 그 교회에 다니는 개척 멤버들과 출석하는 교인들의 거짓 뉴스가 곳곳에 퍼졌었습니다. 그리고 3개월째 되었을 때 곳곳에서 소문이 났습니다. 그 교회 망했어. 그 교회 없어졌어. 목사 쫓겨났대. 뭐 이런 소문이 돕니다. 사실 개척하고 제가 개척했던 그 교회는 3개월째 정말 천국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뭐 따로 저희들 친교부가 있어서 음식을 준비할 수 없어서 너도 나도 일주일 내내 본인들이 준비한 것들을 가져옵니다. 먹고 넘쳐가지고요, 서로 싸가기도 하고 정말 천국처럼 초대교회처럼 저희들은 3개월째 그 개척교회에서 정말 천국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교회 바깥에서는 온갖 유언비어와 거짓 뉴스가 퍼졌습니다. 그렇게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6개월쯤, 반년쯤 되었을 땐 외부의 공격이 아니라 내부의 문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6개월쯤 되니 그렇게 천국과 같은 감성으로 자기가 가졌던 거 함께 내어놓고 먹고 마시고 서로 축복하고 격려하던 그 초대교회와 같은 개척교회가 6개월쯤 되니 천국의 감성들이 다 떨어져서 조금씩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개척교회 1년쯤 되었을 때 직분자 선거를 했더니 떨어져 나가고 교회를 떠나는 성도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요, 계속 왔습니다. 매주 새신자들이 오고 몰려오는 개척교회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직분자 선교하고 떠나가는 교인들이 발생해서 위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개척 1년쯤 되었을 때 다시 한 해를 돌아보니 그 모든 것 위기였습니다. 이 교회가 곧 무너지겠구나, 사라지겠구나라는 경험을 하면서도 근근히 버티고 근근히 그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그 교회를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나 저희들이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개척교회 하면서 깨달은 것 단 하나는 하나님 은혜 없이는 어떤 것도 할 수 없구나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밖에 그 교회에 남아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동시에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개척하고 첫 예배, 첫 주, 첫 달, 3개월, 6개월, 1년을 조심하라는 그 말에 덧붙여서 1년이 지나고 계속해서 그 교회는 위기가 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개척교회는요, 매해 첫 주일이 되면 빈자리가 생깁니다. 1년쯤 다녀보고 아, 이 교회 아니구나 하고 떠나가는 분들이 1월 첫 주에 다 다른 교회로 가십니다. 여러분, 그 목회자의 그 구멍이 빵빵 뚫립니다. 개척교회를 하면 그것을 매해 첫 주에 경험하게 됩니다. 직분자 선거 때는 매번 서로 싸우고 불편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천국과 같은 교회가, 뭐 개척교회 몇 명 되지 않는 분들이 정말 천국처럼 교회에서 지내다가 이제 사람을 뽑겠다 그러면 서로 편이 갈라집니다. 개척교회 야외 예배 자주 갔습니다. 교회가 건물이 없으니까 야외 예배 자주 갔는데 야외 예배만 가면 싸웁니다. 불고기를 해야 된다, LA 갈비를 해야 된다. 그 불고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간장 불고기를 해야 된다, 고추장 불고기를 해야 된다. 아, 권사님들 그렇게 중요합니까? 근데 제가 개척교회 하면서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고추장에 비빔밥 할 때 고추장에 마늘을 넣으시더라고요. 마늘을 한 숟갈 넣어야 되는지 두 숟갈 넣어야 되는지 이거 가지고 며칠을 싸우시는 걸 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야외 예배 가면요, 안 나오시는 한두 분이 계십니다. 자기 뜻대로 메뉴를 정하지 않았다고 삐져서 안 나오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개척교회는 늘 위기를 경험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뼈저리게 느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구나. 그런데 제가 막 태어난 이 개척교회를 경험하다가 이렇게 한국 안에서는 정말 가장 오래된 교회의 목사로 부임해보니 결론은 똑같습니다. 여기 연동교회 매 순간 위기고요, 어려운 때를 우리들도 경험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돌아보니 우리 연동교회도 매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더라라는 것입니다. 연동교회도 개척교회와 다르지 않습니다. 매번 위기를 경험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야외 예배 때 무슨 장을 쓸까, 된장을 쓸까, 고추장을 쓸까, 연동교회 주방도 지금 똑같고요, 다르지 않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문제로 연동교회도 위기와 어려움을 경험하지요. 그러면서 저희들이 고백하는 것은, 아, 하나님의 은혜가 이곳에 있구나. 딱따구리가 천둥과 번개치는 날 큰 고목나무에 올라가서 벌레를 쪼아먹고 있습니다. 벌레가 너무 나무 깊숙한 곳에 있어서 부리로 더 깊숙하게 세게 힘있것 톡톡톡 거리면서 나무에 구멍을 뚫어서 그 벌레를 잡아먹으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와자작 하면서 나무가 반으로 쫙 쪼개졌습니다. 딱따구리가 깜짝 놀랐습니다. 먼저는 내가 이렇게 부리를 쪼았다고 어떻게 나무가 쪼개지지? 라는 것에 놀랐고, 또 하나는 혹시 내 부리의 힘이 이렇게 센 게 아닌가? 그것에 놀랍니다. 하지만 나무가 반으로 쪼개진 이유는요, 번개가 그 나무에 쳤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딱따구리는 착각하는 거죠. 이렇게 착각합니다. 내 부리가 이렇게 힘이 세구나. 내가 이렇게 나무를 정말 힘 있는 부리로 쪼개니 반으로 갈라지는구나 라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자기가 힘이 세서 나무를 쪼갠 줄 아는 것이죠. 그리고 그래서 그 새는, 이 딱따구리는 그렇게 힘센 부리를 가지고 독수리에게 덤빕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인생도 이와 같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인생 한번 잘 돌아보십시오. 어느 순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나무가 쫙 쪼개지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시지요? 혹시 그럴 때, 아, 내가 이걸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는데, 밤새 코피 흘려가면서 노력했고 죽어라 노력했어, 나는 이걸 위해서 정말 땀을 흘렸고 엄청난 노력을 했어, 내가 잘났고 내가 똑똑해서 이렇게 된 거야 라고 혹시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딱따구리와 같은 것입니다.
그와 반대로 생각했던 바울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을 딱따구리로 비유해서 이야기한다면 저와 여러분보다 더 깊숙한 곳에 있는 벌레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자였습니다. 그는 어쩌면 나무를 진짜 쪼갤 수 있는 실력자였지요. 그러나 그런 바울이 다메섹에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요 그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다. 누구보다도 나무를 쪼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더 많은 벌레를 잡을 수 있는 바울입니다. 나무를 쪼개기뿐만 아니라 나무를 다시 세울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을 가진 자가 바울이었지만, 바울은요, 그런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인격적인 예수 그리스도 만나보니 그 모든 것 배설물에 불과하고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그는 고백하더라는 것이죠. 제가 개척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첫 주, 첫 달, 첫 반년, 첫 해가 위기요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지만 5년 동안 개척교회를 섬겨온 제 경험으로는요, 매 순간이 위기였습니다. 더불어 매 순간 그 위기 때마다 경험한 것은 무엇이었느냐? 그것을 내가 나무를 쪼갤 수 있는 능력은 없더라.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없더라. 그런데 그 위기가 넘어갑니다. 극복하게 해주시고요, 이기게 해주십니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130년이 된 전통과 역사가 깊은 연동교회도 전혀 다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연동교회도 매 순간이 위기고요, 위험한 때가 매번 반복됩니다. 하지만 개척교회나 역사가 깊은 연동교회나 별반 다르지 않고 똑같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위기가 반복되고 어려운 순간을 경험하면서 그런 순간을 극복하고 잘 이겨내서 그 시간을 다시 되돌아볼 그 앞에 서보니 그때마다, 그 위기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 등 뒤에 계셨고요, 우리를 도우셨고, 그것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쪼개시고 가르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성취하신 것을 보게 되더라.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죠. 오직 은혜만 있었구나.
이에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 130년 된 연동교회가 고백해야 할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 말씀에서 우리 연동교회 130년 되돌아보면 볼수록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이유를 우리에게 두 가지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우리 연동교회 130년이 은혜인 이유는요, 우리 연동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믿어 구원받는 역사가 매 순간 일어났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었다. 그것은 선물이라 이야기하지요. 저와 여러분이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은요, 내 주머니가 채워지고 내 배가 배불러지고 내가 기도한 것마다 응답되는 것이 은혜가 아니고요, 진짜 은혜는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자가 된 것, 연동교회가 날로 구원받은 자가 날로 늘어나고 채워지게 된 것이 진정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연동교회가 자랑스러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제시대 항일운동을 했던 자랑스러운 교회, 북한이 이 땅에 쳐들어와서 전쟁을 일으켰을 때 끝까지 교회와 신앙을 지켜내고 믿음과 자유를 보수했던 교회, 민주주의가 성숙하지 않았을 때 민주화를 위해 인권과 통일을 위해 사회적 복음을 포기하지 않았던 교회, 시대에 앞서기 위해 문화와 복지와 미래를 선도했던 교회였기 때문에 교회가 자랑스러우십니까? 물론 자랑스러운 우리의 역사지요. 그러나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연동교회가 은혜가 풍성한 교회였다? 그런 거 없어도 은혜가 될 수 있는 교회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오늘 8절 말씀을 여러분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8절의 말씀대로 우리 연동교회가 은혜가 가득한 교회인 이유는요, 매 순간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를 날로 늘어나게 하셨기 때문에 바로 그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독수리가 더 빨리 더 높이 날 수 있기 위해서 유일하게 극복해야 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뭘까요? 독수리의 날개 근육을 더 강하게 해서 더 빨리 더 높이 올라가는 것, 독수리를 방해하는 다른 새들을 다 해치우는 것 아닙니다. 독수리가 더 높이 더 빨리 날지 못하게 하는 유일한 장애물은요, 공기입니다. 공기. 공기의 저항. 왜 그렇습니까? 공기의 저항을 받으면요, 빨리 날 수 없습니다. 더 높이 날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독수리는요, 공기가 없으면 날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를 주고 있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교회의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구원이죠. 예수 믿는 자를 날로 늘어나게 하는 것. 마태복음 28장 19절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연동교회가 130년을 지켜낸 유일한 교회의 사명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130년 전, 아니 영원 전부터 우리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가 지켜야 할 사명이요, 우리의 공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우리는 구원 대신에 교제에 힘쓰지요. 친교하고 관계를 맺으려고 교회 옵니다. 마음의 평안을 얻는 종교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찬양이 좋아야 되고요, 내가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여만 그 찬양의 은혜를 받는다 얘기합니다. 설교의 겉보기가 좋은 것을 들으려고 하고 보려고 합니다. 요즘처럼 매스미디어와 SNS가 판을 치는 세상에서는 SNS의 핫한 교회, 대중매체를 잘 이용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처럼 인식되더라는 것이죠. 그때마다 저와 여러분 같은 크리스찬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말합니다. 야, 교회 너희들은 너희들의 사명대로 왜 살지 않냐라고 얘기합니다. 교회의 사명, 구원받는 자를 날로 날로 불러 모으는 곳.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독수리에게는 공기가 없으면 날개짓을 못합니다. 물론 더 높이도 날아가지 못합니다. 더 높이, 더 멀리 날아가기 위해서는 그 공기가 필요하고요. 그렇지만 그 공기에 저항이 있으니 그 저항을 극복하고 이겨내야 합니다. 그때 독수리는 더 높이, 더 멀리, 더 빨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는 독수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공기를 극복해야 하지만 반드시 공기와 함께해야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의 본질을 잃으면요, 교회는 추락하는 새가 될 것입니다. 물론 구원, 구원만을 외쳐서는 안 되지요. 구원과 복음이 빠진 설교, 목회 프로그램, 상담, 행사, 그걸로 교회 행사를 하고 홍보를 하고 교회를 자랑하는 교회가 되면요, 복음을 상실한 교회, 기본과 본질을 상실한 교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 130년은 은혜지요. 그러나 우리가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130년 동안 구원받은 자들이 날로 더하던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오직 구원받는 자들을 뜨거운 마음으로 품는 교회, 그런 교회의 본질을 지켜내는 구원의 은혜가 날로 전해지는 교회가 될 때 하나님께서 또 다른 130년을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은혜의 교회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곳에 구원받는 자가 날로 채워지는 것, 그 가운데 주의 은혜를 늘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 연동교회 130년의 은혜가 되는 이유는 사람과 전통, 조직과 건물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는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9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곧 우리의 인간의 행한 행위, 교회의 직분을 이룬 직분자들이 이룬 업적, 130년 된 교회가 쌓은 공덕, 이 교회의 아름다운 지금 눈에 보이는 건물과 시설을 하나님은 단 하나도 자랑케 하지 않으십니다. 그것들보다 진정으로 우리가 자랑해야 하는 것은요, 지금 이곳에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연동교회 130년이 자랑스러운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신 교회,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역사하신 교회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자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가 130년 동안 하나님 하나님, 성령님 성령님 외치고 밖에서 큰 소리로 스피커로 소리를 내어 하나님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는 교회, 그래서 은혜 받는 교회가 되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다른 교회는 모르겠지만 저는 우리 연동교회 역사와 성도님들이신 여러분이 서로 만나고 교제하는 삶을 나누면서 제가 우리 연동교회를 통해서 깨달은 것은, 우리 연동교회는 하나님을 세일즈하듯 선전하고 광고하고 상업적인 홍보물을 부풀려서 자랑하는 것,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삶 단편 단편에 깃들여져 있는 그 하나님의 모습, 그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은혜를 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제가 새신자 가정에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 새신자가 심방을 하길 원하셔서 가서 예배드리고 티타임을 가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저랑 전공이 비슷해서 전공에 관련된 얘기 쭉 나눴고요. 함께 가셨던 부목사님 같이 전에 다니던 교회가 있어서 그 교회에 대한 얘기 쭉 하다가 시간이 되어서 어쩔 수 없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성도님이 저희가 떠나는 중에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아, 목사님 죄송해요. 오늘 어렵게 오셨는데 신앙 얘기, 하나님 얘기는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해드렸습니다. 아니요, 오늘 얘기 나눈 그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얘기입니다. 제가 그렇게 답변해드린 것에 이 새신자 되신 분이 감동이 되셨는지 나중에 작은 카드를 보내셔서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일상의 모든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을 찾게 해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런 모습이 우리 연동교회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일상 속에 역사하고 계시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케 하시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십니다. 연동교회 130년이 은혜인 이유는요, 대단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가득했기 때문에 은혜가 있었던 것이 아니고요, 연동교회를 거쳐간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깃들여 계시고요, 화려하거나 거창하지 않지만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스토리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일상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요, 그 순간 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모습이 깃들여 나타날 때 저와 여러분은 은혜를 고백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는 하나님을 무례하고 불편하게 자랑하지 않는 교회입니다. 가끔 연동교회를 찾아오신 분들이 종로 5가에 이쯤에 연동교회가 있습니다 라고 해서 찾아오시는데 찾지 못하는 분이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연동교회라고 크게 써붙인 것도 없고요, 저희 교회는 낮은 오름 가운데 있는 교회, 예전에는 저희가 층계가 아니라 언덕처럼 돼 있었습니다. 조그만 언덕을 올라와야 보이는 교회이기 때문이죠. 지금 공사하냐고 철거했는데 예전에 예식장이 여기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가끔 제가 아는 분께 종로 5가에서 쭉 걸어오면 돼 라고 하면 그분이 아, 여기 왔는데 교회 같은데 교회는 없어, 어디냐고 물어보면 그 예식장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예식장 모양이 교회처럼 생겼거든요. 우리 교회 건물은요, 그 예식장보다도 교회 같지 않은 교회로 세워져 있습니다. 이름 하나 제대로 붙여져 있지 않고요. 가까이 와야 십자가가 보이고요, 언덕을 조금 올라와야 하나님의 정원이 우리 교회 마당에 보입니다. 그래서 연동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교회라 저는 믿습니다. 겉으로 화려하고 거창해 보여서 교회를 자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에 출석하고 은혜와 믿음을 갖게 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단편 하나하나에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드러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연동교회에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130년은 대단하지만 자랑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자랑하고 주님께만 영광 돌리십시오. 그런 은혜로 130년을 맞이하는 한 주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130년의 은혜를 세상과 나누어 더욱 천국을 꿈꾸게 하신 하나님, 오늘 선포된 말씀에 결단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 교회가 영원전부터 세움을 받아 여기까지 온 것에 감사하며 그 모든 것을 은혜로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것으로 은혜를 부어주신 것이 아니라 오직 구원받는 자를 날로 더하게 하신 것에 은혜를 고백하게 하시며 우리 삶에 깃든 보이지는 않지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자랑하는 연동의 모든 권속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는 오직 은혜만을 고백하며 130주년을 맞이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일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